안녕하세요. 성경적 재정 강의 집스의 박은서 목사입니다. 이번 8강에서는 지난 시간에 다루었던 돈 관리에 이용한 원도형을 실제적으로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을 잠깐 복습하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스도인들이 재정을 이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. 하나님께서 재정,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소유하셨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. 성도는 하나님의 그 소유를 담당하고 관리하는 것, 그것이 성도의 의무, 다시 말하면 청지기라고 합니다. 그래서 고린도전서 4장 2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라는 것이죠. 그렇다면 이 재정을 어떻게 이해하고 다스려야 할까요? 놈 블루는 그리스도인들이 재정을 이해하기 위한 4단계를 얘기합니다. 하나님이 모든 것을 소유하신다. 나는 하나님의 소유를 관리한다. 그래서 돈 관리의 5가지 원칙이 있었죠. 바로 소득보다 적게 소비해라. 부채 사용을 피하고 돌발 상황에 대비해서 저축하고 장기 목표를 세우고 관대하게 나누라 라는 것이 돈 관리의 중요한 5가지 원칙이죠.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소득보다 소비를 줄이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. 그 다음에 그리스도인들의 재정을 이해하기 위한 세 번째는 돈에는 사용처가 5군데밖에 없다라는 것이죠. 그리고 순차적인 투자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특별히 원도형이 바로 이 5가지 용도가 있는 것을 한눈에 보여줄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도표입니다. 그래서 돈은 생활하기, 증식하기, 세금 갚기, 부채 갚기, 나눔과 드림 외에 다른 것이 없다는 거죠. 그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이 소유하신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원도형을 어떻게 활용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이 엑셀 파일이 없으실 텐데요. 엑셀 파일이 필요하신 분은 이게 제 메일 주소인데 이쪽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원도형에 대한 엑셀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활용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장인 A씨인 경우에 예를 들었을 때 이분은 총 수입이 430만 원입니다.
이분이 내는 4대 보험과 세금을 제하면 이분의 실질 소득은 약 370만 원 정도 되고 이분이 쓰는 지출의 규모에서 소득에서 지출을 빼면 약 5,100원 정도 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원도형의 중요한 5가지 사용 용처가 생활하기, 증식하기, 부채 갚기, 드리기, 세금 내기 5가지 있는데요. 이분 같은 경우는 생활하기에 약 38% 정도 재정이 들어가 있고 증식하기엔 17%, 부채는 16%, 드리기 15%, 또 세금은 14% 정도의 이제 재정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원도형을 크게 그 5가지로 나눌 수 있지만 또 하나는 고정비와 변동지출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휴대폰비나 생활하기에 휴대폰 비용이나 또 뭐 정수기 사용료라든가 보장성 보험료는 고정되게 나가는 비용이죠. 그 외에 그 상황에 따라서 생활에 따라서 변동적으로 나가는 비용들이 있습니다. 뭐 관리비라든가 식비, 교통비, 학원비, 또 옷 구입 비용, 헬스 등등으로 이렇게 나눠줄 수 있죠. 그래서 돈의 지출을 고정비와 변동 지출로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. 자, 원도형을 우리가 이해할 것은 뭐냐면 소득과 지출이 항상 플러스가 되도록, 마이너스가 되면 이제 우리가 카드를 사용한다든가나 아니면 그 대출을 일으켜야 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항상 소득이 플러스가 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. 자, 이분 같은 경우에 나는 부채를 조금 더 상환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다른 부분에서 수입 좀 지출을 줄이면 되겠죠. 자, 이분 같은 경우는 옷 구입으로 30만 원이 지출되고 있는데 이것들을 이번 달에는 한 20만 원으로 한 15만 원 정도로 줄인다. 그러면 줄여지죠. 그러면 잉여 자금이 15만 원이 발생합니다. 자, 이 잉여 자금을 나는 부채 갚는 데 쓰겠다. 그렇다면 카드 대금 하고 여기다가 10만 원 이렇게 하면 카드 대금으로 부채 갚기로 조금 더 많은 퍼센테이지가 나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재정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하죠. 또 예를 들면 나는 지금 더 증식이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 옷 구입 비용이나 뭐 헬스, 이번엔 헬스를 아예 안 다녀야 되겠다라고 해서 헬스를 0으로 놓을 수도 있겠죠. 그럼 또 잉여 자금이 15만 원 정도가 발생하면 이것들을 난 증식하게 넣겠다라고 하면 연금저축 펀드에다가 또 더 넣을 수 있겠죠. 그래서 45만 원.
이렇게 되면 증식하기가 21% 늘어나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관리할 때 항상 소득과 지출의 범위에 있어서 소득이 지출이 더 늘어나지 않도록, 예를 들면 옷을 내가 충동 구매를 해서 50만 원치 샀다. 그러는 순간 우리가 이제 지출이 마이너스 34만 원이 나는 거죠. 사실 이 비용은 이제 카드로 뭐 냈다 하더라도 소득과 지출의 범위를 봤을 때 지출이 더 늘어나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원도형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재정을 관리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한눈에 돈의 사용처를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성경적 재정 지출에 우선순위가 있다면 처음에 드리기, 그 다음에 증식하기, 그 다음에 세금 내기, 또 부채 갚기, 생활하기로. 그래서 생활화의 규모를 줄이면 나는 얼마면 충분할까라는 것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생활비를 분석하는 것을 통해서 드리기와 나머지 증식하기, 부채와 세금 내기를 통해서 이것들을 잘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자, 이걸 외에 연간 비용도 있는데 이 부분은 여기서 또 다루지도 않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돈 관리를 원도형을 통해서 쉽게 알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. 이 방법들이 여러분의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. 특별히 원도형의 어떤 그 엑셀 파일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